안녕하세요. 엄마와 함께 페이퍼 플레이입니다. 이번에는 나만의 책을 만들어 볼게요. 나만의 특별한 책과 노트로 그림 또는 종이접기로 꾸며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시작하기 전에 힘내 라는 의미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준비물은 미니책일 경우 색종이 여덟 장, 큰 책을 만들 경우 골지 여덟 장을 준비해 주세요. 지금부터 색종이로 만드는 미니북을 만들어 볼게요. 색이 아래로 놓이게 한 다음 가로 세로 세모 접기를 할 거예요. 가로 접고 세로 접고 펼치면 가운데 중심에 맞춰 세 군데만 접을게요. 방금 접은 세 군데는 열리지 않게 풀칠해서 붙일게요. 나머지 한 군데 끝점은 이렇게 가운데 중심에 접는 게 아니고 여기 접선을 따라서 쭉 끝점에 맞추어서 접었다 펼게요. 뒤집어 주세요. 자, 여기까지 같은 방법으로 일곱 장 더 접어주세요. 지금까지 설명이 쉬우신 분은 다음 방법으로 해보세요. 왜냐하면 미니책을 만들었을 때 접었다 편 선이 모여서 보기 싫을 때가 있거든요. 다시 처음부터 가로 세로 세모 접기를 해볼게요. 자, 이번에 접을 때는 꽉 눌러주는 게 아니고 살짝만 눌러줄 거예요. 가로 살짝 누르고 세로로 살짝 누르면 펼쳤을 때에 가운데만 이렇게 중심점을 알 수 있는 표시가 나오거든요. 세 군데 접어볼게요. 똑같이 세 군데 풀칠해서 붙일게요.
자, 아까처럼 이렇게 모아졌는데 나머지 하나 끝점을 이렇게 중심선을 지나서 이쪽 끝점으로 가야 되는데 접선이 보이지 않다 보니까 어느 지점으로 갈지 헷갈릴 수 있지만 이렇게 아래 위가 평행으로 잘 맞는지 확인하면서 꾹 눌러 접을게요. 펼친 다음에 뒤집어 볼게요. 그러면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처음에 접었던 거는 이렇게 선이 보이고 지금 두 번째 접은 거는 불필요한 선이 안 보이게 되네요. 자, 여러분들은 참조하셔서 나머지 여섯 장을 접어 볼게요. 여덟 장이 완성되었으면 연결해 볼게요. 한 장에 이 빗금친 부분을 풀칠해서 연결할 거예요. 그 다음에도 역시 같은 위치에 풀칠을 해서 그 다음 종이를 붙여주세요. 음, 여덟 장을 이렇게 길게 이었어요. 설명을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 같은 색 두 장끼리 연결해 봤어요. 뒤로 뒤집어 볼게요. 이렇게 길게 이어져 있는 것을 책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금방 만들 수가 있거든요. 우선 종이접기 기호로 표시를 먼저 하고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금방 접을 수 있는 부분을 골짜기선이라고 해요. 같은 길이만큼 기호로 그려주고 접는 건 이렇게 접을 수 있어요. 그 다음 칸은 산선이에요. 선, 길고 짧고, 그 다음은 골짜기선이에요. 그 다음은 산선이에요. 세셨겠지만 한 번 골짜기선이 있으면은 한 번 산선이네요.
마지막은 산선이겠지만 여기에서는 골짜기예요. 이유가 있어요. 이따 알려드릴게요. 자, 마지막 선도 골짜기 선으로 어, 여기에서 얘를 이렇게 골짜기 접기로 한 다음 풀칠해서 붙여볼게요. 끝부분은 골짜기로 해서 붙여놓고 지금부터 산선에 해당하는 부분은 산선 접기로 해볼게요. 얘는 골짜기 선이니까 산선 부분만 산선으로 접어두고 골짜기는 그대로 있고 산선 그림은 이렇게, 산선 기호는 이렇게 접어주고 산선 부분만 이렇게 반대로 접어주면 오, 아코디언 모양처럼 지그자그 모양이 되네요. 이렇게 서로 서로 마주 바라보면서 풀칠을 할 거예요. 그러면 뒤집었을 때 이렇게 책 모양이 나오겠죠? 자, 지금 이렇게 펼쳐서 다시 풀칠을 해볼게요. 노란색은 노란색끼리 풀칠을 하고 아, 얘가 또 만나서 풀칠을 해야죠. 얘가 서로 만나게 풀칠해서 붙이세요. 마지막은 얘와 얘가 서로 만나게 풀칠해서 붙이세요. 어떠세요? 이쪽에는 미니북, 미니 노트가 만들어지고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답니다. 미니책 완성! 큰 종이로 만든 나만의 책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처음에 보여드릴 것은 이렇게 종이접기로 이야기책을 만들어 보았어요. 이 내용은 최근에 출간된 엄마표 꼬물꼬물 종이접기 책에 수록된 내용이랍니다. 스토리텔링이 가능한 종이접기 작품이 이 내용 외에도 많이 수록되어 있으니 참조하세요. 다르게 활용한 것도 보여드릴게요. 추억이 있는 사진을 붙여 추억 앨범북을 만들어 보았답니다. 이렇게 크기별로 나만의 책을 만들어서 다양하게 꾸며보세요. 이번 내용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저는 금방 또 올게요.